손맛이, 저는 손맛이야.
아들? 혼날 것 같지 않아?
받으세요.
죽은 사람한테 하는 거지, 그거는.
설 전날 시댁에 가기 전 카페인 충전을
응, 가자.
소방관.
했습니다. 이제 시댁에 도착했네요.
소방관이네?
이랑 이거 앵 앵. 됐다.
됐어.
동재야, 할아버지.
아들한테 가지. 할아버지한테 가.
오세요.
안녕하시오.
안녕하세요, 했어?
어, 안녕하시오.
어, 할배는 또 어디 데리고 가노?
저 담배 냄새 나겠어.
너 봐라. 아, 계란 그 서열라 하면.
볼 거는 지금 동그랑땡, 그다음에 연근.
어, 밀가루 생각보다 엄청 부드럽네.
밀가루도 한 번 안 만져봤나 저 아저씨는. 응?
어, 내 생각보다 엄청 곱네, 이게. 입자가.
음, 맛있겠다. 네.
밀가루 내가 바삭한 거 아니야?
아니야. 어머니 밀가루 너무 많이 하면 안 되죠?
어! 아빠 물리가 탁 털어야 돼.
그래.
엄마 해놔
툭 털어야 된다, 나는.
이 찍고 유튜브.
응.
대여가지고 뜨겁다 해도 괜찮냐는 말도 한마디도 없는 저런 여자. 대단한 여자지.
괜찮아? 자기야? 아팠지? 어.
사람들은 저런 걸 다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 우리 유튜브 안 보는데.
응?
우리 조회수 없는데. 어?
이런 거 알아야 돼.
우리 기록하려고 찍는 거지. <coughs> 보자. 많이 되었어? 어때? 엄마 빠르지? 어때? 나 좀 빨리 하는 것 같지 않아?
빠르다고 좋은 게 아니야. 안 뜨겁나?
어, 뜨거워.
희한하네. 안 뜨거운데.
손맛이, 저는 손맛이야.
그렇지. 뒤집게 쓰지 말자, 오늘.
아니, 뒤집개는 써야지. 응, 잘한다고 해줘야지.
어, 잘한다.
오, 너무 잘하는데. 너무,
너한테 살살 털어가 해야 된대, 계란에.
네.
밀가루 살살 털어가.
들어가 넣어야 돼. 어머니 진짜 잘했죠?
응, 잘.
빨리빨리 하자. 그래. 응.
근데 그걸 복판에 먼저 놔야 돼, 기름하고 해가.
복판에 놓고,
놓고,
놓고 그래가 자꾸 뒤로 밀어야 돼.
어, 밀가루 털어야 돼.
아따매.
말했다고 좋은 게 아니라니까.
이 정도면 됐지.
할아버지가 동재 오자마자 바로 아래채로 데리고 가셨는데 뭐 하는지 너무 궁금해서 몰래 남편이 들어가 봤어요.
건동재, 너 뭐 하고 있어?
할배도 한 개 줘야지.
어? 아들. 누가 TV 보고 있으래? 아들. 아빠? 아빠?
한 개 더.
혼자 다 물 거야?
한 개 더.
까까 할아버지 갖다 준 거 아이가?
또, 자식이. 할배 한 개 더. 없네.
내가 맨 콩으로도 안 넣는다 하고.
요즘 미리 물어보면 그래요. 안 한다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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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좀 비비봐라.
아, 눈 따가. 음, 기름 때문에 눈이 따갑다.
<laughs> 나온다.
모카!
야!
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절로 가, 모카 절로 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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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이고, 우리 동지 왔어요.
동재가 왔네. 동재야.
운동제 뭐 먹고 줘라.
요, 요거는 아 뜨거니까 만지지 말고 여기 앉아서 봐.
이쪽에 아빠랑 같이.
알았지?
아빠가 여기.
이제 이거 해놓고 내 전구지 해가오고 저거
아들? 혼날 것 같지 않아?
돈 들어가서 해야 돼.
아들.
야! 할머니 이거 보세요. 할머니 혼나겠다.
이놈! 전동주 이놈!
야, 이게 뭐야, 이게.
전동주 이놈!
종이 아깝게. 어?
이놈!
이놈 해야 되겠다.
아들 재밌어? <laughs> 아들.
접시. 봐봐. 앉아! 이봐. 앉았지? 손! 이봐. 오, 잘해, 잘해, 잘해. 동재도 해봐. 손 해봐. 손 해봐.
동재 앉아 해봐.
앉아 해봐.
<laughs> 야, 두 손으로 때리듯이 하면 어떡해.
모카! 모카 먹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모카 밥은 이거야. 모카, 빠빠 여기 있어.
아들, 비켜.
빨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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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이거 덮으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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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할머니 이거 덮으려고.
형, 가자.
빨리 가라 빨리.
가자, 가자.
응? 가자. 어. 모카 집에 가자. 동재 집에 가자.
아들, 뛰어, 뛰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이제. 빠빠이.
빠빠이 빨리 가. 아니? 할머니 갈까 동재 집에? 뭐?
할머니 아니고 멍멍 가야 돼?
빨리 가라서.
가자, 이제.
이마 예절하다.
가야 돼, 우리 이제. 모카 안녕?
이마 예절하다.
알았어.
동재 굴면 안 돼.
안 돼. 불면 안 돼.
할아버지 없어서 제사 지내는데 돈 굴면 되나?
아, 안 돼. 야.
해봐.
예.
동자. 이렇게.
저는 동네 절 배웠잖아. 야. 갑자기 저라는 거야?
건동지 뭐하노, 지금? 아?
제사 지내. 어, 할머니 줄게.
과지 먹고 싶다 지금.
동지야, 모카한테 가면 안 돼.
요 돈
할아버지 할머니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넣자.
받으세요. 인사.
받으세요.
요 돈 넣자.
했네.
아이치.
그래, 아이고 잘하네.
됐다.
아이치.
저렇게 줘야 되지.
받으세요.
죽은 사람한테 하는 거지, 그거는.
그게 세배가, 아, 그래.
아이고 잘하네. 그래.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몇 개야? 하나.
몇 개야?
어, 그렇지.
아빠 하나 주고,
아빠.
하나, 둘,
엄마 한 개 주고, 할머니 한 개 주고, 목화도 한
엄마도.
셋,
개 주고, 할아버지도 한 개 주고.
어, 할매도 하나 줄까? 할, 할아버지도 하나 주고.
넷, 다섯 개.
자.
할매 주고, 또,
할매도 하나 주고.
아, 고맙습니다.
할매 주고,
모카 주는 거야?
할매는 안 준다.
못 가지고.
할매 안 줘.
모카?
어, 모카 받, 모카 받았다.
모카 먹는 거 아니라서 안 한다.
그럼 돈,
할아버지 뽀뽀.
보래, 보래, 보래.
뽀뽀.
뽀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할머니도 뽀뽀해주세요.
할머니도 뽀뽀해줄래?
할머니도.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잘했다. 이제.
아이고, 참, 손자 키우기는 참 이런 것도 있다, 그자? 아이고, 이제 좀 컸다고, 이제 뽀뽀도. 아이고, 잘한다.
시작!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나타났다.
인사해요.
해봐라, 노래 해봐라.
이렇게 동재의 무대는 계속되었답니다. 끝!
아래 그.